아니, 이 게임 갈수록 답이 없네, 이 게임. 매우 곤란해요. 지나가는 순서가 어디더라? 알겠다. 둘이 출발하고 이거 다리 올라가고 다시 되돌아간다고? 왜? 이거는 멈춤인데? 이해가 안 되고 있어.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이 친구들이 먹으면 멈추잖아요? 이때 이 친구를 여기서 내려오게 해야 되네. 아니, 그게 아니잖아, 이 멍충이. <laughs> 맞다, 그거 표시 안 해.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어, 야, 잠깐만, 조금 더 내려. 어, 어, 뭐라? 뭐 풀었으니까 된 것 같긴 합니다. 뭐지? 열네 벌레 성공, 성공은?